아, 이 강아지가 땅벌을 건드렸어요. 아, 저리 들어갔으면 오늘 사망이네. 아이고, 놀래라. 구월 십삼일 아침 일곱 시가 조금 안 됐네요. 뭐 밤버섯이나 밀버섯 뭐 그런 종류 혹시 나오지 않았나 해가지고 한번 둘러보고 오려고 출발하고 있습니다. 뭐 그리 바쁘노? 밤버섯이나 뭐 이런 것들은 아예 코빼기도 안 보이고, 하, 밀버섯도 아직 하나도 못 본 것 같고요. 송이도 시월달에 맛이라 볼 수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. 일단 내려갑니다. 오늘이 구월 십칠일인가요? 일요일 아침입니다. 며칠 전에 와봤던 데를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버섯들이 좀 보이네요. 오늘 목적은 밤버섯인데 재작년에 많이 났던 밤버섯을 찾아왔거든요. 벌써 비가 많이 와가지고 피었다가 잡버섯이 엄청 많이 올라왔는데 신났어, 우리 송이. 도토리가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네요. 밤버섯이 이제 드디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와, 이 맛있다는 밤버섯이 왜 올라 안 올라나 했더니 밤버섯 몇 개씩 보입니다. 이제 이쪽에도 사이사이에 밤버섯이 하나씩 이렇게 보이네요. 이게 군락을 이루고 있지는 못하고 현재로까지는 중간중간에 하나씩 보입니다. 이게 약간 색깔이 발그레 해가지고 멀리서도 잘 보이거든요, 이 밤버섯이. 이 군락지를 찾아야 되는데 땅느타리인가 이게? 송이야, 이리 들어가. 아, 세워놓으니까 지금 아, 버섯 몇 개 하고 도토리 조금 하고 나왔습니다. 여기가 한 사백 고지 정도 될 텐데 아까 정상 부분이 아, 거기에 이제 겨우 밤버섯이 이렇게 소량 흩어져서 나와 있습니다. 그 하부에 한 삼백 고지 되는 부분에 줄로 그 엄청나게 그 밤버섯이 많았었는데 재작년에, 작년에는 하나도 안 보이더니 원래는 뭐 다가오는 주 아침 기온이 한 십 한 칠, 팔 도 정도 내려가는 시점 되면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십구 일인데 아, 이렇게 없어요, 이쪽 산은. 이런 잡버섯 어쩌다가 하나씩 보이고, 밀버섯 올라오다가 한 개 딱 봤는데 요거 한 개 딸랑 보고 너무 없네.
아, 구월 이십삼일이네요. 아, 저 산에 송이가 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못 찾겠어요. 작년, 재작년 두 번을 가봤는데 가다가 한 똥하고 변비 걸렸냐, 왜 저렇게 못 누나? 똥을 못 누고 그냥 가네, 저놈. 아, 올라다 보니까 이 밤버섯이 이렇게 몇 개 보이네. 너무 컸어요, 이거. 어, 먹을 수는 있겠다. 여기 옆에는 이제 막 올라오는 거, 여기도 다 펴가지고. 아, 이게 굴러갈 이러면서 자라야 되는데 이렇게 드문드문 하나씩 이렇게 있네. 아직 안 올라와서 그러나? 뭐 그리 바쁘니? 응? 니도 밤버섯 좀 찾아와. 응? 이 도토리 옆에 목이버섯이 아직 비가 온 뒤라 아직 땅이 마르질 않으니까 이렇게 <laughs> 아, 목이버섯입니다. 올라갈 때 조금 추워가지고 비닐봉지 한 개 들고 와가지고 밤버섯 몇 개, 그러고 도토리 아까 줍다가 올라간 거 쏟아 놓고 올라갔었거든요. 우와, 더 크다. 제 손이. <laughs> 구월 이십사일 일요일입니다. 산 뒷산을 뒤지고 있는데 별로 없네요, 버섯이. 닭다리 버섯이 이제 올라오는 정도니까 이쪽 지역은 뭐 아직 멀었네. 계곡 쪽으로 한번 내려가 봐야겠습니다. 덥냐? 응? 오. 아, 이것도 뿌리가 끊어졌는데 이건 밀버섯이 확실하게 맞습니다. 눈물 자국도 보이고 떨어져 있고 탄탄하고요. 굵지가. 아, 이 강아지가 저 밑에 벌집을, 땅벌을 건드렸어요. 뭐가 웽웽거려서 보니까 막 얘가 발로 삐대놓으니까 벌들 보세요. 지금 날아다니죠. 지금 최대한 확대를 해서 한 칠, 팔 미터 떨어진 곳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벌 보세요. 아, 저리 들어갔으면 오늘 사망했네. 아이고, 놀래라. 아, 저, 여기 아, 밀버섯이 아, 그나마 조금 낫습니다. 아, 아이고, 좀 물렀네.